아, 출근해서요? 디디님 출근해서 듣고 있어요? <laughs> 그 사장님 보면 잘릴 텐데. 잘리지 않도록 조심해요. 아, 그래 내가 출근해서 듣는다니까 궁금해. 왜냐면은 그 조심하세요. 어디 회사인지 모르겠는데 만약 대기업이면 조심하세요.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혹시 모르고 저기 그 보실 수 있으니까. 왜냐면 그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제가 한국에서 한 4, 5개월 정도 근무하다가 본사 근무를 하다가 왔어요. 근데 거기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 내가 이 컴퓨터로 들어간 그 로그가 다 남아요. 그리고 그 본사 그걸 뭐라 그러지? 감독하는 그 저기 뭐라 그래 그 스파이 하는 그 뭐 그 부서를 뭐라 그래? 그 부서에서 봐요. 어디 들어갔는지 뭘 들어갔는지 경고장 날라와요. 만약에 내가 일하는 도중에 이런 걸 보고 있잖아. 그럼 로그가 남아서 경고장 날라와요. 그런데 이제 큰 회사들은 그렇게 하는데 중견기업 회사들은 그렇게까지는 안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좌지간 감찰실 같은 거 그게 있어요. 그래가지고 만약에 뇌물 받고 막 그러잖아요. 뇌물 받고 막 그러면은 그 아는 사람이 거기다가 감찰실에 찔러요. 찔러. 찔러가지고 감찰실에 감찰이 나와요. 그게. 근데 아니, 사장님이세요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사장님이시면 죄송합니다. 아, 그래요? 아, 그럼 내가 얘기하면 안 되는데, 사장님인데. 사장님 그거 하지 마세요. 직원들한테 그거 하지 마세요. 제가 괜히 사장님인데 가르쳐드렸네. 이 상황이 이상하게 반전됐는데, 지금. 난 직원인 줄 알고 내가 그걸 조심하라고 그랬는데, 사장님이시면은 그걸 내가 가르쳐준 게 됐잖아, 이상하게. 그 직원들이 저한테 욕할 거 아니에요. 반전됐네, 이 상황이. 아, 이게, 그래서 이게 인생이라는 게 참 알 수가 없는 거야, 그래서. 자, 어쨌든 뭐, 그건 알아서 하시고. 내가, 뇌물을 받잖아요? 뇌물을 받으면은 그 내가 주위에다가 사이가 안 좋거나 뭐 좀 그런 거 안 좋은 놈이 내가 뇌물 받은 정황을 발견했어. 그러면 이 감찰실에 꼰질러요. 예, 진짜로. 그 꼰질러. 그러면 감찰실에서 나 감찰 나와요. 그런데 그 감찰실에서 어떻게 나오는 줄 알아요? 진짜 경찰보다 심하게 나와. 와, 내가 그거를 제가 베네수엘라에 있을 때 한 분이 본사에서 저희 출장을 나왔어요. 출장을 나왔어. 한국분, 그때 과장이었나? 과장인가 차장이었는가가 그랬어요. 그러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감찰실에서 거기까지 왔어. 베네수엘라까지 왔구나. 맞다. 그때 왔었던 것 같아, 기억에. 와가지고 어떻게 하냐면요. 오, 그 컴퓨터 압수하대요. 핸드폰도 압수하대요. 그래가지고 그걸 다 조사하던데. 그리고, 아, 핸드폰은 안 했나? 아, 컴퓨터하고 숙소하고 책상까지 다 압수하더라고. 왜냐면 그건 회사 거니까. 압수해가지고 그거를 그 안에 뒤져보더라고요. 진짜로 그래요. 다 뒤져봐. 그리고 어디까지 하는지 알아요? 감찰실에서? 감찰실에서 그 사람한테 공문을 보내요. 거기서 막 증거가 나오고 있거나 그러잖아. 나 뭐 조사 다 하겠지. 컴퓨터도 뭐고 뭐 다 보겠지. 그리고 나서 공문을 보내는 게 뭐냐면은 은행 계좌, 그걸 뭐라 그래? 계좌 들여다보는 권한 있죠? 그 은행 계좌 들여다보는 권한. 그 한국말로 뭔지 모르겠어. 그거를 동의해달라고 보내요. 그 친구한테. 그랬다고 하더라고. 그랬더라고. 그래갖고. 근데 물론 동의 안 해도 돼. 그거는 개인 사생활이니까. 안 해도 되는데 회사에서는 그걸 동의를 안 했다는 의미를 얘는 회사 계좌로, 아니 자기 계좌로 돈을 받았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잖아요. 그래서 모르긴 몰라도 잘리지는 않는데 잘리는 대상이 우선이겠지. 우선순위고 또 모르긴 몰라도 그런 진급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불이익이 가겠죠. 그리고 회사 내에서도 업무나 그런 거에서 완전히 왕따 시키겠지. 그렇게 세게 하더라고. 그러니까 저기서 뇌물 받으면 큰일 나요. 그러니까 큰 회사들은 그렇게까지 하더라고. 그게 법적으로 그렇게 해도 되나 봐요. 그렇게까지 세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 디디님 빼고 <laughs> 디디님 빼고 나머지 회사 다니시는 분들 조심하세요. 그렇게까지 해요. 제가 이제 그전에는 일단 그 일반 조그만 기업들 그 정도 뭐 매출액 한 1,000억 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매출액 그런 정도의 그 중견기업 다니다가 그 다음에 간 게 이제 코스닥 기업이에요. 코스닥 기업. 코스닥 기업인데 거기는 뭐 하는 데냐면 건설 폐기물 처리하는데 1위 업체예요. 건설 폐기물 1위 업체. 이름이 갑자기 생각, 나중에 또 한번 그 썰 풀어서 얘기해 드릴게요. 그 업체고, 이제 그 다음으로 간 게 이제 코스피 업체, 코스피 현대건설. 그 다음으로 저는 이제 어떻게 나이 먹고 더 좀 더 올라갔어요. <laughs> 보통 저는 나이 먹을수록 점점 좀 내려와야 되잖아요. 저는 나이 먹을수록 더 올라갔어요, 위로. 근데 이제 중견기업까지도 그거 할 거예요. 조심하시고, 그리고 또 여기 저희 사장님이 계셔가지고, 아, 사장님한테 비밀이 탄로나는데, 아, 사장님은 제가 이 기업 비밀을 그 노하우로 가르쳐드리니까 저한테 커미션 줘야 돼요. <laughs> 그 중견 소규모 기업들도 있잖아요. 제가 다녔던 회사들 케이스를 얘기를 해줄게요. 다녔던 회사들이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제 이쪽 콜롬비아 있을 때 IT 회사였었어요. IT 회사. IT 회사였는데, 야, 그걸 내가 몰랐었어요. 근데 나중에 알았어. 저도 바보지. 그다음 또 저는 그렇게까지 하리라고 생각 못했고, 또 이 사람이 IT 완전히 전문가였어. 그런데 한국에서 좀 크게 빵 터트려서 그게 신문에 날 정도로 터지고 몇십 년 전에 그 돈 챙겨서 도망와서 미국에 살다가 미국에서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로 넘어와서 이제 사업체를 차린 사람 케이스예요. 별의별 케이스가 많지. 그래서 막 여기서 신분증 내가지고 사는 사람이 돈 있으니까 회사를 차려가지고 하는 회사인데, 그 사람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야, 어떻게 하냐면은 내 컴퓨터를 내가 퇴근을 하잖아. 퇴근하면 그 사장이 혼자 남을 경우가 많잖아요. 왜냐하면 나는 콜롬비아에 있었으니까 한국 사람이 나뿐이 없어요. 나뿐이 두 명인가 세 명 있었어, 그 당시에. 그랬는데 어떻게 나를 검사를 하냐면은 내 컴퓨터를 밤에 들어가더만요. 밤에 들어가. 그래서 그 내 컴퓨터 로그인을 자기가 들어갈 수 있겠지. 모르겠어. 어떻게 들어가는지. 아, 그때 컴퓨터가 아이디가 비밀번호가 있었나 없었나 정확히 기억 안 나. 자기가 들어갔어. 들어가가지고 내 로그인 기록을 보더만요. 내 컴퓨터에, 내 업무 컴퓨터 있잖아. 그 로그인 기록을 다 봐요. 그걸 내가 나중에 알았어. 내가 참 바보지. <laughs> 바보지. 순진했지. 몰랐지. 그래서 사장이 나를 되게 좀 다니면서 너무 보면은 그 눈빛이라는 게 있잖아요. 눈빛이나 이런 게, 그 사모도 같이 나왔거든. 사모도 같이 나와서 일을 하고 이러는데 눈빛이나 얘기하는 게 뭔가는 좀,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런 게 있어요. 어차피 계약직이기 때문에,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1년 계약했기 때문에 1년 후에 재계약을 안 했어. 물론 내가 안 한 건 아니고 그 사람이 당연히 안 했죠. 그 사람이. 그러니까 그거는 여기 계신 분 중에 혹시 직장 다니시는 분들 조심하세요. 저 큰 회사든 작은 회사든, 큰 회사들은 아예 그 시스템상으로 로그인 기록을 그 랜덤으로 저기 검열합니다. 큰 회사들은. 그리고 작은 회사들은 그 아예 사장님이 직접 보는 경우가 있어요. 로그인 기록을. 그러니까 조심하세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그 봉제업체를 다녔잖아요. 봉제업체 다닐 때는 회사 사장들도요. 그 조그만 업체 다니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혹시 봉제나 머리 조그만 회사 다니는 분들도 조심하세요. 그게 왜냐면은 사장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사장이라도 뭔가를 감시하고 싶어 할 것 같아. 너가 근로자 입장에서는 근무 시간에는 근무를 잘 하는 게 책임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월급을 받는 거고. 근데 노는 거 보면 기분 나쁘잖아. 그러니까 예를 대기업들도 왜 그렇게 해요? 대기업들은 인터넷 로그 기록이라든지 출근 기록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내가 야근하면 야근 그 신청하고까지 다 있어야 돼. 그 기록이 다 로그 남아요. 로그 다 남아요. 더 심하게 해요, 대기업들은. 거기다가 뭐 삼성 같은 데는 업무 기록 다 써야 돼. 몇 시간마다, 시간마다 쓰나 30분마다 쓰나. 그걸 쪼개서 써줘야 돼요. 그걸 쪼개서. 현대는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. 현대는 내가 퇴근할 때 업무 기록을 써넣어야 돼요. 그날 뭐 했는지 다 써넣어야 돼요. 그 정도까지 하는데 그럼 중소기업 사장이라고 안 그러겠어요? 똑같이? 조그마한 기업들도 마찬가지고.
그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그 예전에는 중소기업 조그만 회사를 다녔다 그랬잖아요. 그 이쪽에 봉제회사들. 근데 그 사람들도 스파이를 넣어놓습니다. 제가 있던 그 봉제회사에서도 그 사람의 회사가 여러 군데 있어요. 나라마다 중남미의 봉제니까. 일단 믿을 사람 뽑아놔요. 꼽아놔요. 그 법인장급들은 당연히 이제 사장님하고 이제 그 회장이나 사장하고 굉장히 인간적인 믿음 관계가 형성되니까 법인장을 꽂아 넣는 거고, 법인장 외에 이 회장이, 그러니까 회장은 그 당시에 한국에 있었나? 제가 IT에 있을 때요. IT에 있을 때. IT의 그 봉제회사 있을 때. 그랬는데 이 회장이 한국인 근로자들 그 법인장이나 중간 관리자들하고 당연히 물어보고, 그리고 본인이 말이에요. 현장 그 사람이 스패너를 했어. 현장에 있는 반장 애들, 현지인 애들 있죠. 현장에서 진짜 뭐 그 봉제 꼬맨 애들, 반장 애들 있지. 걔네들하고 직접 다이렉트로 커뮤니케이션을 했어요. 그리고 야, 그 사람 어떻게 이래, 어떻게 이래, 그런 것까지 다 물어보고 그랬어요. 그래서 여기 이제 근로자 계신 분들, 혹시 직장 다니신 분들 조심하세요. 그러니까 작은 회사든 큰 회사든 간에 어떤 방법으로든 간에 그런 근로자를 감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큰 회사는 큰 회사대로, 작은 회사는 작은 회사대로의 그런 방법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잖아. 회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보고 싶은 거고, 그리고 있든 없든 간에 만약에 근로자가 열심히 일을 한다면 그거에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렇죠? 오히려 큰 회사들이 더 심해요, 그게. 보고서 쓰는 시간에 한 30분에서 40분은 보고서 써야 돼요. 매일 자기가 한 거, 시간 단위로. 그러니까 그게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자기가 조심을 하세요. 그런 거는.